다음으로 찾아갈 곳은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있는 충북의 오송역이었습니다. 이 살충제 계란 파문이 좀처럼 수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 책임 소재를 놓고서 정치권의 공방이 번지고 있습니다.
네, 이번 이야기는요, 노영희 변호사 새로 모시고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지금부터 이 살충제 계란 파문과 관련된 남성 세 사람의 이야기를 차례로 짚어볼 예정입니다. 먼저 저희가 언급을 해드리기도 했는데 류영진 식약처장 이야기, 최근에 야당, 여당 의원 가릴 것 없이 엄청나게 혼났습니다.
네.
화면부터 만나보시겠습니다.
지금 남양주에서 피프로닐이 검출이 됐잖아요.
예.
그러면 그 검출된 것이 어디로 갔습니까?
추적하고 있고요.
하고 있다는 게 무슨 소리입니까? 한 거냐고요.
중간 그 수입 단계, 그 수입 수집체들한테 가서 다 수거 지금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모른다는 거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그 식약처에서 지금 총동원돼서 지금 그 추적을 하고 있고요.
그것이.
지금 식약청장이 내용을 모르고 지금 버벅거리고 있으면 국민들이 더 불안해요.
음, 보고받는 대로 국민한테 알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사고 난 지가 언젠데 국회에 와서 지금 질의하는 것도 응답도 못하면서 이걸 언제 파악해서 한다는 겁니까 지금?
그러니까 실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최우선해서 책임지는 부서의 장이시기 때문에 말씀 한마디가 국민 여러분께 미치는 영향이 너무나 커서 어, 거기에서 우려스러워서 다 드리는 말씀입니다. 어, 나와서 헤매게 만들면 안 되는 거잖아요. 날밤을 새서라도 공부해서 나와야 되죠.
네.
네.
기동민 의원이 마지막에 한 말을 보면 날밤을 새워서라도 공부를 하고 나왔어야죠 라고 하는 말이 가슴에 와서 닿는데, 저 문제 관련해가지고 과연 시청자들, 국민들 저 화면을 다 봤을 텐데 저렇게 시원치 않게 답변하는 식약처장의 모습을 보면 상당히 이 살충제 계란 파동이 제대로 통제되고 있는가라는 의문을 갖게 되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하면 발생을 한 이후부터 살펴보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그 이후에 해결 과정이 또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근데 이번에 그 식약처장께서는 사실 해결 과정에서 제대로 역할을 못하는 건 확실한 것 같고요. 지금 화면에도 나왔지만 이게 십육 일에 그 국회 보건복지위 그 전체 회의에서 한번 혼이 났었었고 십칠 일에는 그 국정 현안 그 점검 회의가 있었었는데 그때도 역시 제대로 대답을 못해서 이제 여러 가지로 곤란한 경, 상황을 좀 맞이했습니다. 근데 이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십 일 날 그때 그 이 식약처장이 안심하고 드십시오라고 얘기를 했었었는데 그 이후에 오 일 만에 그게 사실이 아니라는 게 밝혀졌으면은 그로부터 또 며칠이 지난 사이까지 그럼 업데이트된 정보를 가지고 국민들에게 제대로 설명을 했느냐 하는 부분이에요.
그렇죠.
지금 질문하는 것에 대답 못한 것이 도대체가 계란의 그 생산량이 얼마냐. 아주 기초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네.
또 유통 단계가 어떻게 돼 있느냐. 만약에 피프로닐이 검출됐으면 그 이후에 어떻게 됐느냐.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물어보고 있는 중인데 그런 거에 대한 대답을 하나도 못했다는 거죠. 바로 거기에 제일 가장 큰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여야 가릴 것 없이 지금 호되게 질타를 했는데 심지어 이낙연 총리가 이제 브리핑을 하는 과정에서 식약처장이 제대로 답변을 못하니까 굉장히 호되게 꾸짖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기자 출신이잖아요. 네, 늙은 기자 출신으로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만약에 혈기왕성하고 잘하는 젊은 기자들이 질문을 이렇게 했다면 어떻겠냐라고 질책을 했다고 하는데 그만큼 좀 사안이 좀 심각하다 이렇게 보여지기도 해요.
오죽했으면 국무총리가 예를 들면 보통 이제 우리 회사에서도 그렇지만 저런 질책을 할 때는 이렇게 많이 있는 데서 제가 예를 들면 노 변호사 막 질책을 하면 다른 사람들 다 보는 데서 질책 본인이 굉장히 그 치욕적인 거 아닙니까?
네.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보통 불러서 조용하게 이제 얘기해주고 그러는데 이낙연 총리가 저 정도로 얘기했다라는 것은 류영진 식약처장의 이런 업무 파악에 있어서 상당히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지금 이걸 상당히 세게 질타를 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냥 뭐 사실 이낙연 총리께서 평소에는 온화한 성품이신데 굉장히 완벽주의자 아니겠습니까? 일에 있어서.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번 사태 같은 경우는 더군다나 이게 이 문재인 정부로서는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위기관리, 우리 생활과 관련된 위기관리의 시험대에 오른 사건이거든요, 이게.
네.
그런데 거기서 식약처장이 처음에 그렇게 낙관적으로 아무 문제 없다는 이른바 낙관론적인 근거 없는 낙관론을 폈다가 그것이 또 농식품부 쪽과 어긋나기도 하고 국회에 나와서는 저렇게 하나의 뭐 구체적인 기초적인 사안 부분에 대해서도 모른다, 파악 중에 있다라는 말만 반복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이낙연 국무총리가 아주 어, 세게 질타를 한 것이죠.
네. 그런데 이 문제가 사실은 류영진 식약처장이 임명 당시부터 어느 정도 예견된 거 아니냐라는 이런 지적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인물이길래 이런 사태까지 초래된 겁니까?
저는 뭐 그 문 대통령하고 가깝기 때문에 코드 인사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는 뭐 동의하지 못하지만 네. 코드 인사다라고 하는 비판을 그동안에 받아왔습니다. 왜냐하면 대한 그 약사회 부회장까지 지냈고요. 뭐 약사 출신이고 그리고 문재인 캠프에서 이천십이 년도에 직능특보도 하고 그리고 이천십육 년도에는 부산 선대위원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하고 굉장히 가까운 인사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런 것 때문에 뭐 식약처장이 임명된 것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뭐 그것 때문에 임명을 했을 가능성이 저는 충분히 있다고 보는데 문제는 정무적으로 이렇게 임명하는 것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이렇게 중대한 사안이 터졌을 때 확실하게 업무 파악을 하고 그 누구보다도 정치적 감각이 있으면은 그것들을 잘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하는데 그걸 제대로 못하고 있다.
네.
그거에서는 제가 볼 때는 식약처를 제대로 장악하지 못하고 있는 게 굉장히 큰 그 문제다 이렇게 생각돼요. 그러니까 업무 파악을 하는 능력을 빨리 업무 파악을 못했다고 하는 거는 개인적인 능력에 있어서 좀 문제가 되는 측면이 있다고 보고요. 또 하나는 저런 문제가 터졌을 때 식약처가 발빠르게 움직이고 대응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를 확실하게 식약처를 장악하고 그걸 빨리 좀 대책을 만들어야 하는데 식약처 공무원들을 아직 움직일 만한 그런 능력이 현재로서는 안 되고 식약처 공무원들도 그걸 제대로 하고 있지 못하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과거에 이제 장관이 임명되면은 관료들이 장관을 오히려 좌지우지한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어 왔잖아요.
네.
제가 볼 땐 식약처는 지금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오히려 관료들이 지금 식약처장, 처장을 거꾸로 주무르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것에 의심이 되고 있다고 생각되고요.
그러니까 처장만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죠.
예, 예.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있어서는 만약에 이번에 뭐 경질이 되든 안 되든 그건 이제 정무적으로 또 판단해야 될 문제겠지만 일단 이런 문제가 노출이 됐기 때문에 뭔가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확실하게 뭔가 사인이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식약처가 이번 기회에 좀 공무원들도 한번 정신 바짝 차려가지고 식약처장을 중심으로 해서 좀 움직였으면 좋겠다. 식약처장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어, 경각심을 갖고 어떻게 국민들한테 앞으로 보여줘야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이 이제 이번에는 지금 류영진 식약처장 한 사람의 문제로 아직 한 취임한 지 한 사십 일 정도 됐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이제 감안해서 국민들이 볼 텐데 이런 문제가 이제 비슷하게 한두 번 반복되면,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기자회견에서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잘 납득하기 어려웠던 것이 인사에 대한 평가거든요.
네.
역대 어느 정부보다 균형 인사, 탕평 인사를 해왔다는 평가를 나는 듣고 있다. 그리고 이천십이 년부터 또 노무현 정부에서 일했던 많은 참모도 있지만 내가 별로 안 썼다, 이번에. 이렇게 이제 대통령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게 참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인사 부분에 대해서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싶은데 지금 류영진 식약처장 같은 경우는 어쨌거나 대통령의 최측근 인사란 말입니다.
네.
그리고 그 당시에 임명 당시에서도 계속 뭐 야당들도 그렇게 주장을 했지만 사실 식약처장에 임명될 거라고 예측한 사람이 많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임명이 됐기 때문에 대통령과 연결지어서 이렇게 본단 말이죠.
네.
근데 이번에는 류영진 처장은 뭐 이 정도로 해서 넘어갈 수 있다고 해도 또 다른 어떤 인사 부분에서 어, 대통령과 이렇게 손발을 맞춘 사람이 비슷한 문제를 일으키면 이게 이제 그 인사의 문제가 아니고 대통령의 문제로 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류영진 식약처장의 문제는 저는 개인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이 대통령의 문제로 비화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이런 부분을 좀 청와대도 민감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아까 이제 국회의원들 할 때 질타를 받을 때 류영진 그 처장의 태도를 봤을 때 국민들이 아 정말 사과하고 있구나 혹은 진심으로 걱정하고 있구나를 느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근데 과거에 대선 때도 보면 그 문재인 당시 후보의 호위무사처럼 여러 가지 좀 센 발언들을 많이 해서 그때도 좀 논란이 되지 않았습니까? 홍준표 의원한테, 대표한테도 그랬고요.
그러니까 그게 오월 구일 대선 전에 이제 홍준표 그 당시 이제 후보가 그 본인의 그 장인과 관련된 얘기를 한번 유세하면서 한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 결혼을 못하게 해서 이제 영감탱이라고 부르면서 뭐 잘 홀대했다 이런 식의 대, 대답을 했었었는데, 그때 당시에 그 류영진 식약처장이 이십육 년간 장인을 영감탱이라고 부른 사람을, 그리고 또 집에도 못 오게 한 사람을 패륜이 아니냐, 그런 사람이 어떻게 대통령이 되느냐, 이제 이런 식으로 직격탄을 날린 적이 한 번 있었고요. 그 다음에 오월 일일에는 심찍홍당이라는 말로 심상정을 찍으면 홍준표가 당선되니 절대 그러지 말아라, 이제 이런 식으로 그 문재인 대통령의 당선을 도왔다는 얘기거든요. 이제 그런 식으로 정치색을 너무 강하게 드러낸 사람이 이번에 그 식약처장으로 임명이 되면서 그 이후에 또 직후에 곧바로 이제 경솔하게 발언을 함으로 인해서 국민들을 좀 불안하게 만든 것이 이런 그 논란을 좀 불러일으킨 그런 면이 좀 있습니다. 예.
네.
네. 아까 소종섭 전 국장께서도 언급을 해주셨는데 사실은 이게 정권의 위기로까지 번질 수도 있다라는 그런 정도의 중대한 사안인데.